영인랩플러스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시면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피씨 화면 우측 하단에서 화질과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은 우측 상단에서 화질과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인 랩플러스입니다. 오늘은 Agilent GPC SEC Polymer Standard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gilent에서는 다음과 같이 다양한 Polymer Standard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분자량의 표준물질로 제공이 되며 키트뿐만 아니라 개별 분자량별 표준물질도 제공됩니다. 먼저 EasyVial입니다. Vial에 용매를 넣어 녹여서 사용하며 분자량 범위별로 각각 세 개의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EasyVial은 각 네 포인트씩 총 열두 포인트의 calibration curve를 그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EasyCal입니다. EasyCal은 폴리스티렌만 제공되며 spatula에 오 밀리그램의 폴리머가 묻어 있습니다. EasyCal의 사용 방법을 살펴볼까요?
EasyCal은 단 이 회 주입만으로 십 포인트 calibration curve를 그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Calibration Kit입니다. 다양한 폴리머 타입이 제공되며 분자량이 큰 standard는 파우더 타입, 분자량이 작은 standard는 점성이 있는 액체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별 분자량별 표준 물질도 제공됩니다.